구한다고 틀리는 건 아니지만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자, 그 다음 사 번으로 가볼게요. 전체 집합이 십 이하의 자연수고요. 두 부분 집합이 이렇게 생겼는데 요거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어요. 자, 제가 이제 강의 중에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집합 부분이 새로운 시험 범위가 되면서 어떻게 나올지에 대한 궁금증이 분명히 있을 건데요. 어, 집합에선 분명히 쉬운 주는 문제, 계산 문제는 하나 정도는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약간의 높은 난이도로 해서 낼 수 있는데요. 새로운 집합을 정의해주고 그것들을 물어보는 문제 뒤에서 할 거예요. 그런 얘기도 할 수 있고 아니면 부분 집합의 개수나 원소의 개수와 연관시킬 수도 있어요. 자, 그런 문제들이 다 등장을 했거든요. 조금 이따 보고요. 이건 기본 계산 문제예요. 여집합, 여집합이니까 이거는 합집합의 여집합으로 드모르간 법칙을 써서 뒤집어 줄 수 있어요. 맞습니까? 따라서 이렇게 한 다음에는 둘을 합친 거의 여집합이니까 이건 사실은 벤 다이어그램을 많이 그리죠, 집합은. 근데 그러기에도 너무 간단해요. 그래서 굳이 안 그리셔도 이 둘을 합치면 이건 홀수니까 여기에다가 홀수에 플러스 구만 더 합쳐주면 A 합집합 B가 되는 거죠. 일, 삼, 오, 칠은 있으니까. 근데 그거의 여집합이니까 요거 통째로 요거의 여집합이니까 전체 일부터 십까지 중에 요거 빼고를 구하면 되겠네. 그럼 일부터 칠은 다 빠지고 팔 남죠? 또 구는 여기 있으니까 십 남죠. 그러니까 원소 개수 몇 개예요? 요거니까 두 개. 할 수 있죠? 그냥 기본 문제였습니다. 됐나요? 이런 기본 스타일의 계산 문제는 앞으로도 나올 가능성이 범위가 확장이 되더라도 계속 있어요. 자, 이제 오 번.